자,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 캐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평 대상자분은 율광인가요? 아이디가 율광? 오, 아이디 간지나는데 멋있네요. 어, 오늘 오랜만에 무투가 캐릭터로 나오셨습니다. 캐평 이백이십이 렙이고요. 신용 등급은 백일 렙. 신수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내 기억에 아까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전장잔액은 삼억 오천만 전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캐릭터 무투가 율광이 캐릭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테마시아. 따란. 자, 견적 한번 내보자. 아, 신수가 있네. 와, 이분은, 오, 기린 거의 다 나왔는데. 어, 지금 신수들이 있는지는 제가 몰랐는데, 야, 여기서 이제 현무만 나오시면 기린 거의 다 나왔네. 와, 이거 오늘 만약에 캐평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개흑차나 이제 본캐릭을 쭉 레벨업을 하다가 얼추 뭐 만렙에 가깝게 찍었는데 기린으로 어떻게 넘어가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분을, 이분 얘기를 좀 듣고 이분 스토리대로 한번 좀 참고 삼아가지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견적 한번 내볼게요. 자, 본 캐릭터 먼저 봅니다. 아유, 템 좋아요. 역시 무투가의 상징, 무투가의 전용 아이템 쿠조 너무 좋죠. 음, 무투가는 전용 무기보다는 아무래도 쿠노이치 조도 쪽을 많이 선호를 하죠. 이 그 약점 포착보다는 무투가 원래 무투가 개인 특성 저 무기가 아니야 이게. 쿠노이치 조도가 쿠조가 워낙에 무투가의 상징처럼 지금 돼가지고 이제 쿠조가 무투가 전용 무기로 잘못 알고 계신 초보분들도 계신데 어, 그런 무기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해갑의 악면, 여기서 둘 다 계정귀속, 이건 이벤트로 잘 받으셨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신수부 청룡부, 어, 좋죠. 어, 너무 좋죠. 야, 식권 많이 모으셨네 또. 야, 사냥 진짜 열심히 하셨다. 식권 천백오 개. 와, 식권 천, 천백오 개. 그리고 심정 다섯 개랑 뭐 근원들 각각 다섯 개씩 모인 거 보면 이거는 힘근 맞추시겠다는 거죠? 얼추 어, 애들 근원 모여있는 모양새 자체가 지금 힘근 들어가시려는 것 같은데, 자, 장수 소개 일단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주세요. 아, 이거 뭔가 까주세요. 뽀나리? 갑작스런 뽀나리 캐평하다가 알겠습니다. 이거 상자까지 다 까버리면 됩니까? 이거 <laughs> 상자까지 다 까버리면 됩니까? 그 와중에 개혁차 만렙 오지죠 진짜. 여러분들 이분은 진짜로 할 거는 다 한 거야. 와, 근데 너무 멋있다. 개흑차 풀테셋도 아니네 지금 보니까.
와, 이거 풀테셋도 안 끼고 지금 만렙 찍은 거야? 아니, 우리 원래 개흑차 딱 이백 렙 찍고 풀테셋 끼고도 이제 개흑차 만렙 찍기 막 힘들어가지고, 아, 나 이거 개흑차 템 바꿔야 되나 막 이런 생각하면서 우리가 만렙까지 못 가고 막 되게 절절매잖아. 이분은 그냥 비오투고 비오가보 끼고 만렙 찍으셨네. 아, 풀테셋 돌려 쓰고 계세요. 아, 끼고, 끼고 한 거군요. 음, 그게 확실히 효율적이긴 하지. 태세전환 오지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고 일단은 캐릭터, 어, 제목을 한번 지어볼까요? 개흥 만렙에 신수 세 마리, 기린 다 왔네. 요 정도로 지으면 될 것 같아. 아, 요 정도 사이즈. 다 까달라고? 아, 요거 다 까면 됩니까? 저기 누구야, 우리 율광님. 요거 다 까버리, 다 까버리면 됩니까? 아니겠지. 아, 그리고 지금 눈에 띄는 거는 이 청룡이죠? 청룡 레벨이 이백십일이다. 와, 청룡 오래전에 만드셨네. 경험치도 까, 아, 그럼 상자랑 이거 개흑차 경험치만 깎게요, 제가. 야, 이거 캐릭터 진짜로 상황 너무 좋은데요? 와, 이거 잘 키우셨네. 그죠? 그러면 청룡을 미리 만들어놨다는 얘기잖아, 애초에. 이건 언제 만드신 거예요? 청룡을 그냥 제일 빨리 만드신 것 같은데, 신수들 중에서. 그다음 백호가 지금 구십칠 렙에 청룡이 이백십일 렙. 석상은 또 현무가 있네! 와! 현무 석상이 있었네! 중간에. 기린 나왔네! 고생 끝났네, 지금. 이분 근데 증장하려고 지금 청룡 석상을 안 시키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주작도 그렇고, 음, 주작은 아직 레벨이 낮아서 전직을, 그 석상화를 못 시킨 거고. 얘네 둘 다 이백 렙 찍으면 이제 석상화가 되겠지. 어, 그 다음에 장수 하나씩 봅시다. 장수 일단은 개조 봉황비조, 풀테셋. 아이고, 좋죠. 음. 근데 개봉비보다는 신수 청룡한테 풀테셋 끼워가지고 얘로 노가다 하는 게 편할 때, 아, 근데 스탯이 올채다. 지금 청룡 스탯이 올채, 올채. 예, 개봉비로 지금 마룡 잡으시는 것 같아요. 일단 개봉비 마룡. 그다음 맹호 레벨 이백십칠 렙 좋구요. 발석거 레벨 이백팔 렙. 근데 그 와중에 지금 개조를 안 하셨어. 아직 개조를 안 하셨고. 그 다음에 김유신 이백십 레벨에 홍간지 이백십이 렙 깔끔하고요. 라시아 지금 이백구 레벨. 어이, 좋죠. 나쁘지 않죠. 한 요 정도고, 일단 주막을 한번 살펴볼까요? 주막 보고 그 다음에 질문글을 읽어드릴게요. 이분은 캐평 받으실 분이 아니네. 그러게, 그 얼핏 보기에는 지금, 아니, 원래 기린이 안 나와서 기린 가는 그 루트를 사람들이 그 거진 기린 몸값만 칠십억을 벌어야 되니까, 칠십억 이상을 벌어야 되니까 그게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걸 못하겠다고 캐평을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이분은 이미 그거를 다 혼자 힘으로 돌파를 했어요. 거의.
나 부금을 좀 끌까? 음, 부금 켜져 있었구나. 자, 장수 오행기 미실. 와, 완벽하죠, 지금. 있어야 되는 장수 다 있죠. 좀 아쉬운 건 여기 류방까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류방이 없네. 이번에 무도장 개편되면서 류방이 지금 필요도가 전부 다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서 류방까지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 괜찮죠. 없어도. 어, 홍간제다, 라시아모, 흑룡차 요렇게 있습니다. 자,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질문을 시청자분들한테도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분들한테도. 아이고, 잘못 올렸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형님, 저 이번에 떨어지면 세 번 떨어지는 겁니다. 제발 해주세요. 기린 가는 길에 땡겨 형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십니다. 아니, 근데 내 손길은 필요 없어요, 여기서. 이게 다 나왔잖아, 기린이. 기린 거의 다 끝났는데, 뭐, 지금 청룡이랑 백호랑 주작이랑 뭐 현무속성까지 다 있는데. 어. 캐평 신청하시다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린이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다가 주작 나오고 그 다음 주에 아, 기린 진짜 너무 맞추기 힘들어요. 아직도 기린이 안 나와서 백호 나왔어. 근데 기린이 맞추기 너무 힘들어. 근데 현무석상 사고 이런 거야. 캐평 신청하다 너무 떨어져서. 캐평이 참 좋은 컨텐츠예요, 그죠? 어, 자체적으로 알아서 돌파를 하게끔 만들어주니까. 이런 경우들이 있어, 사실. 예전에 막 동화 그 이솝우화 같은 거 얘, 얘기 나온 많이 막 큰 바위 얼굴 막 이런 얘기. 저는 캐시, 귀서일, 손병희, 신수부 두 개 지르고 나머지는 알로 정국일 줄 알았고, 혼캐에서 증장용 청룡을 만들었고, 무투가로 넘어가서 엄마 잡으면서 현무를 만들고, 어머님은 짜장면 싫다고 하셨고, 나머지 계획산문에서 만렙 찍으면서 돈을 벌었습니다. 와, 오지네요 진짜. 이거 현질에서 맞추신 게 아니에요? 나 이거 현질 좀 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현질에서 이거 신수들 맞춘 게 아니야? 어. 플러스 반자사 기린 가기 전에 캐릭을 선정하실 거면 제 거를 제발 해주셔요. 제가 어떤 루트로 캐평을 신청, 아, 선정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는 거죠. 어, 제 비제이 땡겨의 기본적인 그런, 어, 그 캐평을 선정할 때의 메커니즘 자체를 지금 완벽하게 다 파악을 하셨네. 계획 만렙을 찍고 마지막 기린 가기 전에 돈을 벌기 위해서 질문이에요. 본캐 온라인을 할 생각인데 본캐 무기는 칠지도 아니면 현명창이 땡깁니다. 음, 칠지도가 훨씬 땡기긴 합니다만 주박이 이백오십이고 허영은 이백십입니다. 그렇죠. 계획차를 만렙을 찍어놨기 때문에. 재료로 캘 수 있는 건 다 캐볼 생각이고 구입할 건, 와, 이게 진짜 이분은 그 오지긴 한다. 재료로 캘 수 있는 건 다 캐볼 거래. 어, 사실 이런 분들은 캐평을 선정 받아가지고 캐평 받으면 좋은데, 음, 캐평을 안 받으셨어도 아마 굉장히 혼자서 재능도 있고, 와, 이런, 이런 분들 진짜 재능 있는 거야.
나 최소로 삼억 정도로만 쓸 생각입니다. 무슨 무기가 나을까요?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드리면 현명창 쓰시는 게 당연히 낫죠. 현명창 쓰세요. 당연히 현명창이지. 왜냐면 칠지도는 돈 회수가 안 되니까. 지금 기린 가려면 기린 무기도 나와야 되고 막 쓸 돈이 아직도 많단 말이야. 들어갈 때가, 돈 들어갈 때가. 근데 칠지도를 만들어버리면 거기에 거의 한 칠, 팔억이 묶여버리잖아요. 그런 거 생각했을 땐 나중에 다시 처분해가지고 현금화 시킬 수 있는 현명창이 훨씬 좋은 선택이죠. 음. 그렇다고 해서 칠지도를 만들었을 때 칠지도 거래 불가라는 그 가격 회수가 안 돼. 돈 투자 금액 회수가 안 되는데 칠지도가 그만한 그 뭐랄까 불리한 거를 현명창에 비해서 불리한 거를 감수하고서라도 만들 정도로 현명창에 비해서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칠지도가 데미지만 놓고 봤을 때 세지. 그거를 제일 많이 고민하는 걸 내가 알아. 왜 그런 고민을 하시는지 아는데, 칠지도를 들면 뭐 얼음개도 잡고 막 그렇잖아, 그지? 뭐 돌쇠도 잡을 수 있고, 현명창은 데미지가 딸려가지고 못 잡는데 칠지도로는 잡는 것처럼 보여. 근데 사실 실상 본 캐릭터로 잡는 데 있어서 돌쇠나 현명 그 얼음개 이런 거 있죠. 아무리 칠지도를 꼈을 때 꼈다고 해도 걔네들은 오바야. 음. 산문에 잡, 산문을 잡는 거에 비해서 딱히 그렇게 효율적이라고 볼 수 없는 사냥 방식입니다. 본캐 온라인을 해가지고 돌쇠 얼음개 이런 거 잡는 방식이 어, 속도가 빨라봐야 그렇게 많이 빠르지도 않고 시간당 경험치 뭐 해봐야 뭐 한 천만 차이, 천만, 이천만 차이 날까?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럴 바에 산문 사냥해가지고 돈을 빠르게 땡기는 게 좋지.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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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어가지고 기린을 빨리 넘어가는 게 좋지 않아요? 본캐릭으로 조금 더 막, 조금 더 세게 막 세팅하려고 정말 막 힘들게 허덕거리면서 막 얼음개 막 별맵 나오고 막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막 사냥하는 것보다 차라리 산문으로 빨리 돈 땡겨서 기린으로 넘어가 버리는 게 이득이라는 거지, 내 말은. 음. 그래서 칠지도나 현명창이나 그런 면에 있어서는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했을 땐 당연히 돈 투자금액 회수가 되는 현명창을 가는 게 초보분들 입장에서 훨씬 더 긍정적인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니면 음, 무투가 개봉비로 근원 노가다로 돈을 버는 게 나을까요? 지금 우리 신청 개평 참가자분께서 질문, 아, 답변을 해주셨는데, 계획을 산문에서 만렙을 찍다 보니까 산문 잡기가 좀 싫어져서 돌쇠를 잡아볼까 해서 물어봤습니다. 산문을 잡아도 너무 오지게 잡은 거지. 진짜 이런 거는 진, 진짜로 존중받아 마땅한, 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나 같으면 이런 걸 못했을 거야. 아, 진짜 너무 멋있네요. 잘하셨어요. 아, 씨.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했다고 보는 게 맞지, 이분 같은 경우는 정말로. 아니면 무투가 개봉비로 근원 노가다 돈을 버는 게 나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좋아 보입니다. 일 번보다는 이 번. 일 번 하든 이 번을 하든 큰 상관은 없거든요. 어차피 문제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린 넘어가기 전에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돈이야.
캐릭터들 레벨이 낮아가지고 기린을 못 넘어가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못 넘어가는 거야. 또 이제 다른 부분에서 접근을 해보면 사냥터를 전환을 할 때 지금 삼문을 너무 잡아 지겹다고 하셨죠. 어. 삼문 이상급 된 사냥터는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돌쇠나 얼음개 이런 사냥터가 바로 다음 단계잖아. 이런 단계 사냥터를 넘어갈 때 중요한 거는 본캐릭 레벨이 아니고 돈입니다. 기린이에요. 데미지가 안 나와서 돌쇠랑 얼음개를 못 가는 거지. 얼음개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패시브 장수 아이고 뭐 이백십 레벨에 이백, 맹호 레벨 이백십칠 렙이야. 맹호 얼추 이백이십 렙 다 찍었단 말이야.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얼음개 가면 안 죽어. 맞아도 안 죽어. 이미 방어는 갖춰졌어. 타마전은. 몸빵은 됐는데 중요한 거는 딜이 안 나와. 어, 딜이 안, 다, 안 나온다라는 얘기는 기린을 빨리 넘어가야지 다음 단계 사냥터로 진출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기린을 넘어가는 데 있어서 이분한테 가장 필요한 게 지금 본캐릭 레벨 아니지. 장수 레벨 아니지. 이미 많이 올렸어. 개혁자 만렙 찍어서 할 건 다 했어. 이미 초과 오버 그 스펙으로 지금 굉장히 좀 빡세게 잘 맞춰놨단 말이야. 중요한 건 돈이 없는 거야. 근데 일 번보다는 아무래도 이 번 하시는 게 직접 해보시니까 알겠죠. 지금 이 참가자분께서, 우리 율광님께서 당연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봉비랑 무투가로 근원 노가다는 게 삼문 잡는 것보다 돈을 더 빨리 벌 수 있다라는 건 아마 아실 거예요. 음. 최대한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루트를 타시는 게 이득입니다. 삼 번 질문. 제가 또 원클이라서 조합 휴전부를 쓰고 싶은데 언제 조선을 가서 시호를 만들까요? 적어도 기린 때는 조합 휴전부 쓰고 싶습니다. 조합 휴전부를 쓰시는 거는 좋은데, 근데 조합 휴전부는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조합 휴전부를 보통 사람들이 쓰는 이유가 보스 몬스터만 암살하려고 빨리 보스몹 잡으려고 그거를 쓰려고 한단 말이야. 조합 휴전부 쓰는 이유가 일반 몬스터는 멈추는데 그 저기 보스 몬스터만 움직여서 보스 몬스터만 이렇게 쏙 앞으로 빼가지고 그런 사냥을 하려고 조합 휴전부를 쓰는 거니까. 중요한 거는 기린으로 조합 휴전부를 쓴다고 하셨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이게 아다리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조합 휴전부까지 활용하려고 생각을 하시면은 기린보다는 오히려 무투가라든가, 무투가로 제가 빨리빨리 뭐 사천원 같은 거 빼먹으려고 조합 휴전부 쓰고 싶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응. 기린으로 조합 휴전부 써서 돌쇠 잡아 시간당 경치 이억 가는 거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런 방법이 또 있습니까? 음, 그거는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잘 모르는 방법이라서, 어, 만약에 그렇다라면은 제가 거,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실력이 부족해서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잘 고민을 해서, 어, 그쪽으로 잘 좀 연구를 해보신 다음에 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영상을 전혀 모르거든. 어, 또 그런 방법도 있습니까? 음, 음. 제가 모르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내용은 어, 개평할 때 제가 좀 답변 드리기는 힘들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삼 번은 우리 그 율광님께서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걸로 하시고, 자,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증장 목표 신수청룡을 쩔경으로 키고 있는데 얘는 쩔 말고 사냥으로 올릴 수는 없나요? 올릴 수는 없죠. 음. 백날 첫날 그렇게 막 보스몹 잡고 그래도 그냥 쩔경으로 매기는 게 더 빨라. 쩔경으로 매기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오 번 질문입니다. 최종 역해로 가고 싶습니다. 무조건 언제 가는 게 나을까요? 어, 지금 율광이 같은 경우는 어차피 원클이라서 지금 당장 대녀 같은 거나 중녀 같은 걸로 바로 넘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음, 다클라 같은 경우에 대만 남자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차피 원클 하실 거면은 뭐 대녀 같은 것도 나쁘지 않지. 앞에다 몸빵 세우고 뭐 회칼 걸고 뭐 이러면은 훨씬 더 사냥이 수월해질 수 있겠지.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중녀나 대녀를 간다고 해서 그게 효율적이라서 가시는 건 아니에요. 그죠? 어. 효율적인 거는 대만 남자가 무조건 압도적으로 많이 효율적일 겁니다. 사냥을 하실 때. 어, 그거는 차이가 꽤 있을 거야. 근데 좀 스타일리시하거나 아니면 그냥 단순히 역해가 좋아서 어, 그런 거면은 그냥 그쪽으로 가셔도 되고, 네, 효율적으로 하실 거면 대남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문을 일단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고요. 음, 최종적으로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그냥 지금처럼 하시는데, 본캐릭 렙업보다는 아까 일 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대한 빨리 돈 벌 거 벌어가지고 기린으로 빨리빨리 넘어가시는 게 아마 캐릭터 전체적인 성장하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예, 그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다른 분들은 또 다른 생각을 가지실 수 있겠지만 제 주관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저 경험치 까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를 먼저 까야지 상자보다는, 그지? 어, 바로 갈게요. 넘어갈게요. 마지막으로 질문. 실지도 재료 직접 거의 캐서 드는 돈 삼억 정도로 들게끔 할 생각인데. 자, 여기서 멈추고. 자, 우리 여행 가고 싶어님께서, 어, 캐릭 주인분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직접 캔다고 해도 그게 거래가 되는 아이템들입니다. 그렇죠? 그 말인즉슨 지금 이제 직접 캐면은 그게 돈이 적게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그거를 만약에 힘의 근원 같은 거를 다시 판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시간이 돈이거든, 결국은. 그거를 다시 팔았을 때는 그만큼 돈이 나올 텐데.
어. 그 돈을 빨리빨리 해서 저 같으면 고깃불을 사겠어요, 지금. 지금 고깃불 살 돈이 없죠. 안 나왔죠, 지금 아직까지. 어, 기린 맞출 또, 맞출 금액은 거의 얼추 나온 것 같은데, 아, 청룡은 새로 맞춰야겠네. 지금 증장천왕 맞추시려고 지금 얘를 석상화를 안 시키신 것 같아서, 어. 그럼 여기서 지금 필요한 게 청룡 석상이랑 고깃불 이런 거. 어, 그것만 해도 얼추 합산이 거의 사십억 가까이 되잖아요. 그죠? 음. 사십억 가까이가 더 기본적으로 필요한데, 기린 맞추려면 거기서 칠지도 맞추는 거는 정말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은 결국은 다 제 주관적인 의견일 뿐, 선택은 우리 그 시청자, 아, 신청자 율광님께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죠? 오케이, 질문 이제 다 답변 드린 것 같고, 어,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질문해 주시면 제가 이거 까는 도중에 틈틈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까겠습니다. 지금 이거 인도지 허이자 도사? 지금 팔사삼이라서 말 일부러 길게 하다. 야, 지금 여덟 시 사십삼 분 지나갔네. 어, 최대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혁차막 까도록 하겠습니다. 캐평에서 오랜만, 캐평에서 진짜 오랜만에 경험치 까는 것 같다. 파이어! 장갑 신발. 장갑 일 신발 일. 요대 일, 장신요 일일일. 신발 두 개. 장갑 두 개, 신발 두 개. 실수로 옆에 있는 거 까면 안 되니까 조심할게요. 신발 세 개. 이런 신발끈 같으니라고. 장갑 세 개. 그만해. 그만해라! 자, 여기서 잠깐 한번 취소하고 다시 말을 걸고, 요대 두 개. 아, 이거 투구 하나 정도는 나올 만한 그런 지금 느낌이 있는데. 아이씨! 투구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야! 하지 마라! 요대 세 개! 투구 하나 줘야지, 투구 하나 줘야지. 갑옷까지 바라지도 않다, 지금. 야! 아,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못 띄워드려서.
장비를 정지합니다.
와, 자칫 잘못하면 이거 또 팔사삼, 또 팔사삼 될 뻔했네.
정지하겠습니다.
어.
안 되잖아.
정말 최선을 다해보았으나 안 되네요, 이게.
어, 정, 정지가 안 돼.
오늘 요대도 적게 나왔네.
정지시킬 수가 없어.
음.
안 돼.
자, 다시 분위기 전환해서 이번에는 인도니까 무투장 인도 쪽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에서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캐릭터로 까야죠, 이거는.
아니, 꽉 찼네. 마지막에 신발 나왔어야 된다고. 자, 일단 상급 보급상자 일단 두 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간다. 쓰리, 투, 원, 드마시아. 어우, 깜짝이야. 와, 나 기간제 아니고 그냥 태왕바지다. 와, 나 거래불가 그냥 일반 태왕바지 나온 줄 알았다. 와, 개깜짝 놀랬네. 오래된 동전 바로 먹고요. 와, 내가 해낸 줄 알았다, 오늘. 내가 해낸 줄 알았어, 오늘. 진짜. 하, 너무 아깝네. 이제 본게임입니다. 보양식 선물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양식 선물 상자. 아, 짜! 안 돼! 짜! 네, 하지마! 우리 저기 <laughs> 우리 율광님 괜찮, 괜찮겠습니까? 저 믿습니까, 율광님? 식량보다 못하다고? 괜찮겠습니까? 예상한 결과라고? 세 번째! 마지막.
돌아가면 큰일 났죠, 이거는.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 이러면 큰일이야. 망했어요. 망했어요.
제가 정말 어떻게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 제가 쌓은 업보, 이 죄는 제가 다음 생에 갚는 걸로 하겠습니다. 율광님 미안해요! 예! 율광님 미안해! 아, 미안해.
A big kiss for you.